네, 저희가 주문 받은 거는요, 이렇게 저희가 직접 손으로 빚어서 만든 도자기라고 해서 직접 만들기 도자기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다 손자국이 나 있으실 거예요. 오늘 만드신 도자기는.
야, 잘생겼다. 이거 찌그러지잖아. 사람이 만드는 건 생각 안 하고. 조금, 조금 있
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. 저기 멸치보다는 개구리 뒷다리가 좋아요. 자, 해볼게요.
개구리 뒷다리,
개구리 뒷다리 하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
두 마리, 네 마리.
개구리 뒷다리. 그 꽃뱀이 유혈목이라고 하는 뱀이에요. 그 꽃뱀은 여기 있는 두꺼비 올챙이를 먹어요. 알도 먹고 두꺼비를 먹어요. 그래서 자기 몸에 독을 저장해요. 이 유혈목이는 스스로 독을 만드는 독샘이 없어요. 그래서 과거에는 꽃뱀은 뭐 독이 없어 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독이 발견되고 실제로 일본에서 누가 죽었어요. 이유는 바로 두꺼비 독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올챙이도요. 올해도 아마 유혈목이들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. 작년에 저도 나름대로 이제 터득한 게 있는데 카페트가 좀 많이 가라앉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. <laughs> 그걸 보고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색칠을 하셔서 원하는 가방으로 만들어 가시면 돼요. 하고 한번 찍으시고 그 다음에 김경희 하고 한번 찍으실게요. 괜찮으시죠? 네. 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째 갑니다. 하나, 둘, 셋.